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중형 세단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 준비했습니다. 일상 주행에서도 정숙성과 편안함이 느껴지는 차량인데요. 고속 주행 시에는 체감 속도가 낮게 느껴질 정도로 주는 안정감은 단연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다양한 액티브 세이프티 시스템을 탑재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그럼 이 차량 스펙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0년 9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6,800km 정도로 연간 5,300km 정도 주행한 주행거리가 매우 짧은 차량입니다. 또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으로 내차 피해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출고 시 금액 8,280만 원이었던 이 차량, 현재 판매 중인 금액은 4,990만 원입니다. 그럼 이 차량 실내, 실외 컨디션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역시 벤츠의 트레이드 마크, 이 엠블럼이죠. 헤드램프는 가시거리가 넓은 LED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간 주행등도 두 줄로 이어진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헤드램프 쪽에 백화현상이라든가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범퍼 쪽에도 스크래치 보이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방 센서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릴 쪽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쪽도 크롬으로 번쩍번쩍하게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는데요. 운전석 헤드램프 쪽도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닛 부분에도 이렇게 돌튀긴 흔적이라던가 이런 부분 가까이서 찾으려고 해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상태, 문콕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 트레이드 상태는 한 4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운전석 앞 휠 상태는 데미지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휠은 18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사이드 미러 부분과 운전석 앞 도어 부분, 또 뒷 도어 부분에도 스크래치 나거나 문콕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 휀다 쪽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뒤 타이어 트레이드는 거의 신품급인데 한 90% 이상 남은 것 같아요. 운전석 뒤쪽 휠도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측면에서 보셨을 때도 어디 단차 있다거나 문콕 있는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뒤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리어 램프 쪽에도 스크래치 나거나 스키찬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범퍼 쪽에도 데미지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멋스럽게 자리 잡은 듀얼 머플러와 크롬으로 마무리를 지어서 더욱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쪽에도 기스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하셨고요. 트렁크 공간입니다. 트렁크 공간에도 오염 없이 널찍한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도 상당히 깊네요. 또 아래쪽 언더 트레이 부분에도 언더 트레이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또 많은 짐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물이 스며들었다던가 이런 모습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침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셨을 때도 단차라든가 문콕 있는 부분 찾아볼 수 없고요. 조수석 뒤 휀다 부분에도 데미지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조수석 뒤 타이어 상태는 반대쪽과 동일하게 90% 이상 남았어요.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이렇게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뒤 도어 쪽과 앞 도어 쪽, 또 사이드 미러 부분에도 또 앞쪽 휀다 부분에도 스크래치 나거나 문콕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이렇게 반사 필름으로 고급스러움 더해주고 있는데요. 앞 타이어 반대쪽과 동일하게 한 40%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조수석 휠 상태, 조수석 휠은 이렇게 끝부분에 살짝살짝 긁힌 부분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외관에 큰 스크래치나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그럼 실내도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도 들어왔는데요. 와, 이 클래스의 실내는 S클래스도 부럽지 않을 정도로 정말로 깔끔하고 럭셔리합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렇게 리얼 우드 마감재와 고급 가죽, 또 이 스티치까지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분위기 내주고 있는데요.
운전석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적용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 조수석을 이쪽에서 운전석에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오면 운전석을 움직일 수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윈도우 버튼은 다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에도 까짐없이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는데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트 상태 운전석 시트 쪽인데 역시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사용감마저도 보이지 않고요. 조수석 시트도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또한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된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대시보드 위쪽에도 주차 번호판이나 방향제를 뗐다 붙인 흔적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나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쪽 요 앞 유리 쪽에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나 있습니다. 흠집이 좀 있는데요. 이게 안쪽에서 입은 스크래치는 아니고요. 밖에서 뭐가 날라와서 살짝 스쳐서 이렇게 난 스크래치 같아요. 근데 깨지거나 금이 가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 이 부분이 좀 아쉽게 생각이 듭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 여러 가지 정보가 송출이 됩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도 12.3인치로 제작되었습니다. 실주행거리는 16,808km입니다. 핸들 왼쪽으로는 핸들 조향 조절 버튼과 차선 이탈 경보장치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헤드램프와 안개 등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전자식 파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에는 터치 컨트롤 시스템도 최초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이렇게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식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비비기만 하셔도 움직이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에 관한 버튼들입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센터 fascia를 이렇게 눌러서 비비기만 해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은 이 뒤쪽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서 이걸 돌리시면 핸들 열선이 작동이 되고요. 핸들 틸트와 telescopic 기능은 이렇게 요거 전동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쪽인데요. 아우, 화질이 너무 좋죠. 후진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명한 화질의 surround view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클래식한 분위기를 내는 크롬으로 마감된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간 쪽에는 이렇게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직관적으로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내비 메뉴와 라디오 메뉴, 미디어 메뉴, 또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차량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차량에 관해서 모든 거 이 안에서 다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 설정 들어가시면은 ambient light로 실내 조명을 64가지의 색상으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설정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명이 바뀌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조절을 하셔서 ambient light가 바뀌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그 뒤쪽으로는 이걸 이렇게 누르시면은 작은 컵홀더 2개와 USB 단자, 또 무선 충전 패드가 자리 잡고 있고요. 기어 knob가 column식이라서 핸들 뒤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센터 터널 쪽에는 이렇게 걸리는 부분 없이 너무나도 공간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조절하실 때는 이 jog 셔틀로 조절을 하셔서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위쪽에 있는 터치패드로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jog 셔틀 왼쪽으로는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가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를 on off 할 수 있는 버튼과 view 버튼, 또 stop and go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볼륨 버튼과 디스플레이를 끌 수 있는 스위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쪽은 양문 개폐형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양쪽으로 열립니다. 공간이 크거나 넓진 않은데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USB 충전 포트가 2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LED 실내등이 이렇게 멋스럽게 조명을 비춰주고 있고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잘 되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열에도 들어와서 앉아봤는데요. 이렇게 legroom은 주먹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은 나와주고 있고요. 헤드룸도 어느 정도 적당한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 크게 좁다거나 불편한 느낌 전혀 들고 있지 않습니다. 좌석 뒤 도어 부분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해주고 있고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뒷좌석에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뒷좌석에도 열선이 채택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는 어디 하나 뭐 사용하지도 않은, 사람이 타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외 함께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주행거리도 매우 짧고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이 차량, 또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을 하기 위한 반자율 주행 기능인 드라이브 파일럿이 추가된 이 차량, 스펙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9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6,800km 정도로 매우 짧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게 관리 상태도 매우 좋았는데요. 한 분이 운행하셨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또 이력도 없으며 내 차 피해 보험 이력까지 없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현재 판매 금액은 4,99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구매 의사 있으시거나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이 차량 외에도 중고차에 대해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